안녕하세요. 전국의 임신과 출산, 우리 산모님들을 관리하시는 우리 둘라 therapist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은 임산부를 비롯한 생애 전환 여성들의 전문샵이 되고 싶지 않으십니까? 요즘 저희 라둘라스 샵에 임산부뿐만이 아니라 미혼이거나 결혼을 준비하는 분, 또는 임신을 계획하고 있는 분, 또 임신을 하고 출산을 앞둔 분, 그리고 갱년기 여성분들, 생애 전환기를 맞는 여성분들이 많이 저희 샵을 찾아오고 있습니다. 물론 지인들의 소개가 많아서 요즘은 개별 상담을 하고 있어요. 우리도 모두 생김새가 다르듯이 각자 가진 사연들도 모두 다릅니다. 임신 전부터 우울증을 앓고 있었던 분이나 또는 전혀 그런 게 없다가 임신과 출산으로 인한 스트레스 혹은 육아에 대한 부담 이런 것 때문에 산후우울증을 겪게 되는 경우들도 있죠. 그래서 우리는 치료의 개념이 아니라 힐링의 개념으로 접근하면 좋을 것 같아요. 산후우울증은 대개 출산 후부터 나타나서 산후 1년까지 지속되기도 하거든요. 발생률은 임산부들 중에 한 10에서 15% 정도가 생겨요. 출산하고 아기를 만난 기쁨은 잠시고 서서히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갑자기 우울하거나 불안감이 악화가 되거나 아기를 보고 있는데 갑자기 눈물이 나거나 소리내어 울고 싶거나 이런 마음들이 혹시 있는 분들은 그냥 스쳐 지나가시면 안 돼요. 특히 우리 therapist들은 우리가 몸을 케어하기도 하지만 마음을 어루만져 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산욕기는 아기를 낳고 나서 6주까지를 보통 산욕기라고 하는데요. 이 시기에 스스로 통제가 안 되는 우울감이나 불안감이나 불면증이나 어떤 의욕이 저하된다든지 집중력이 떨어진다든지 심한 분들은 죽음에 대한 생각으로 빠지기도 하고 심지어 일상생활마저 불편을 초래하기도 해요. 이런 경우는 저희가 관리하다가 즉시 전문가의 도움을 요청해 주시는 것도 지혜로운 일입니다. 이런 우울감을 안고 있는 산모들 혹은 생애 전환 여성들을 보면요, 마음이 짠할 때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편안하고 따뜻한 마사지 터치는 이런 분들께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몸과 마음을 안정시키는 터치, 이 터치로 인해서 우리 몸에서는 행복 호르몬, 즉 엔돌핀이나 옥시토신이 나오기 때문에 몸과 마음을 빠르게 회복시켜줘요. 우리 therapist 선생님들은 이 땅에 태어난 모든 여성들을 따뜻하게 안아드리세요. 감사합니다.